자, 오늘은 한번 탐켄치가 또 리메이크가 되었어요. 리메이크가 되었기 때문에 요거 서폿으로 안 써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탐켄치 같은 경우에 약간의 변경점이 있습니다. Q스킬이 뭐 스택이 쌓이고 W 스킬과 궁극기 스킬의 변환점이 생겼고 E 스킬도 조금 더 좋게 바뀌었다, 뭐 요러한 패치들이 있는데 패치 내역 같은 경우는 상세하게는 직접 조금 알아보시고 요렇게 패치가 되었다라는 점 요렇게 우선은 확인을 해보신 다음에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확인을 해보셨으면은 룬 세팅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룬 세팅은 그대로 갑니다. 수호자를 기반으로 해서 그대로 한번 활용을 해볼 건데, 효율 면에서 공속룬을 드는 게 좋다, 뭐 이런 거는 쾌속 접근이 좋다, 이런 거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취향 차이 부분으로 들어가니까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춰서 플레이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기존의 먹기 스킬이 궁극기로 넘어갔기 때문에 조금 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알아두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 이 Q 스킬이 둔화량이 조금은 늘어났어요. 2레벨 단계 30, 40, 50, 60, 70이었는데 요게 40% 고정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1레벨 단계에서 둔화율은 조금 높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둔화를 걸기에 있어서는 not bad긴 해요. 요런 느낌으로 그냥 살짝 견제해주고, 첫 라인에서는 타곤산 안 터트리고 다음 라인에서 터트립니다. 깔끔하게 잡았는데? 그랩 쿨 도니까 여기까지만. <laughs> 사미라가 스펠도 안 쓰고 죽어줬다. 아싸 개꿀띠. 이런 식으로 살짝 Q 딱 맞추면은 또 체력 없을 때 또 피도 차거든요. 되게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렇게 빠져나가면은 빠져나갈 수는 있어요. 고 스턴 넣고 E 쓰고. 아, 미니언 길막 뭐야. 아, 이거 길막 아니었으면 잡았는데 까비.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다재다능한 플레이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되게 메리트가 있어졌죠? 되게 재밌어졌어요, 캐릭터가. 좀 받으러 가면은 죽는 라인이었는데 받아버렸구만. 아쉽네. 그래서 띄우고 평타. 이런 식으로 켄치의 플레이가 조금 더 다재다능해졌습니다. 좋죠? Airborne 시간도 1초였던 걸로 기억해. 1초 airborne. 이제 3stack 쌓였을 때 QR이 가능합니다. QR로 상대 쏙 가져올 수 있어요. 먼 거리에서. 먼 거리에서 냠! 이게 가능해. 네, 좋은 것 같고. 이거 이즈가 맞아야 돼. 아니 이거 이즈가 맞아야 된다고! 아니 이즈가 비전 있는데 왜 나보다 그 앞 포지션을 안 잡고 뒤 포지션에 있는 거야 대체. 야! 애초에 나 제압골드라서 내가 끌리면 안 되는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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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증오의 사슬 나왔으니까 3이라 상대할 때 not bad. 뻥. 평, 평, 평. Q 맞춰놓고 평타, 평타 이 자식아. 평타. 스턴 맞으면은 간다 간다 뿅 간다지. 통! 할짝? 이렇게 요런 느낌으로 씁니다. 켄치 진짜 재밌어졌어요 님들. 지려. 예예.
어?
내리시면 어떡해요 선생님. 아, 잘못해서 1 찍어버렸다. 왜 내리는 거야? 클릭하면은 내려지는데. 안 내리고 그거 했으면은 뭐지? 그 쉴드 받아가지고 무조건 사는데. 이제 사망이염. <clears throat> 아, 칼리 잘 크면은 마주템 가야 돼서 조금 귀찮을지도. 템트리는 아무리 생각해도 딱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증오의 사슬 서리불꽃 건틀릿으로 갑시다 저희. 증오의 사슬에 서리불꽃 건틀릿 가가지고 둔화 걸면서 Q stack 쌓으면서 그걸로 이제 변수 창출하는 느낌으로다가 가는 게 제일 best of best다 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빠질 수는 있어서 궁이 없어가지고 좀 아쉽네. 궁 실쿨이었어서 좀만 버텼으면 좋았는데.
색다른 맛인데.
아, 잘못 눌렀다. 아, W 캔슬이 안 돼. 시전 한번 누르면. 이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 전화 걸고. 이게 딱 W만 조금 느낌 살아나면 좋은데, 이게 아까 W cancel 안 돼가지고 한 번 쓰면은 빠꾸 못하는 건 좀 아쉽네.
메인 요리는 언제 나오는 거냐?
<clears throat> 으차, 한번 도망가고. 점멸 너무 쟀다. <clears throat>
이 맛이 아니야. 진짜로 공격해보시죠.
이 켄치는 피가 좀 잘 차긴 해요. 쉴드랑 살짝 보여주고 Q 한번 때려주고 평타. 그렇지. 그러니까 먹는 것도 우리 팀 먹어도 되고 상대팀 먹어도 되긴 하는데 쿨이 길어요. 120초여가지고 조금 빡세. 쿨타임이 조금 아쉽지 않나. 뻥! Airborne 둥. CC 연계하기도 되게 좋아졌어. 확실히 좋아. 그래서 쉴드량 봐. 와, 쉴드량 근데 진짜 높긴 높다. 문도 사나? 한 대. 쏙. GG. 한번 확인해보도록 합시다. 한번 그래프 확인해볼까요? 딜량은 많이 안 나왔을 것 같아. 딜량은 네, 역시 딜이 막 이거는 아니야. 확실히 메리트가 엄청 높아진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루나령에서 수호자 생샘 역시 활용 좋고, 시간의 광물약 요쪽 라인업이 되게 좋아요. 이속 받는 걸로 해서 플레이하기가 좋아가지고 요거 약간 히트 상품 할만한 것 같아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좋아진 켄치 많이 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